안녕하세요. 윤소이 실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청라 푸르지오 스타셀라 49입니다. 522세대 2개 동 지하 5층부터 49층까지 초고층으로 장차 청라의 랜드마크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층당 6세대가 거주하게 되는데요. 엘리베이터가 무려 7대입니다. 주차는 1.9대로 매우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타입 남향 위주로 34평, 35평, 36평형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서해바다뷰, 시티뷰, 골프장뷰를 영구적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현장에서 횡단보도만 하나 건너시면 스타필드 돔구장이 있습니다. 따라서 집값이 폭등하는 스타필드 효과를 받으며 입주하시게 될 거고요. 거기에다 최대 규모의 의료 복합타운 서울 아산병원 청라가 2029년을 목표로 들어서게 됩니다. 그 안에는 카이스트와 하버드대 연구소가 들어오게 되어 있고요. 중학교와 초등학교가 신설될 예정입니다. 지난 8월에는 코스트코 청라가 아시아 최대 규모로 성황리에 오픈을 했습니다. 아직도 엄청난 인파가 몰린다고 하네요. 다음으로는 도보 3분 거리의 하나금융타운이 25년 이전 완료를 목표로 순차적으로 이전하고 있습니다. 향후 사업이 완료되면 상주 인원수가 6천여 명에 달할 것으로 예상돼 지역경제 활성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명문 골프장으로 유명하죠. 베어즈베스트 청라가 영구조망으로 펼쳐지겠고요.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달튼 국제학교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교통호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공항철도가 운행 중이고 강남까지 환승 없이 이용이 가능한 7호선은 27년, 9호선은 29년 완공 예정이며 홍대를 거쳐 신도림까지 이어지는 서울 2호선 연장 노선이 개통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GTX-D 노선까지 총 5개의 노선을 가진 펜타 역세권이 되겠습니다. 쇼핑, 문화, 레저, 의료, 교육, 교통까지 엄청난 호재가 한꺼번에 밀집된 대한민국 최고의 입지입니다. 반드시 저에게 연락을 주셔야만 로얄 호실과 회사 보유분 호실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